안녕하세요. 흙수저지만 문화재 영상 만들고 싶어 리포터 여우입니다. 3분 문화재, 오늘 소개해드릴 문화재는 해태입니다. 여러분 해태 아십니까? 다른 말로는 해치라고도 하는데요. 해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언뜻 보면 사자를 닮았습니다. 이빨도 날카롭고 코도 뭉퉁하군요. 사실 해태 머리 위에는 뿔이 나 있습니다. 나쁜 사람을 찾게 나면 들이받아버렸죠. 그런데 이 해태는 뿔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누군가 부숴버린 것일까요? 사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해태는 중국에서도 황제만 사용할 수 있는 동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중국보다 상대적으로 국력이 약했던 조선으로서는 뿔을 없애버리고 해태가 아닌 척 위장을 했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해태가 광화문 앞에 있지만 과거에는 사헌부 앞에 있었습니다. 사헌부는 지금으로 치면은 검찰과 감사원과 그 역할이 비슷합니다. 공무원들이 비리를 저지르지 않도록 감시하는 기관이었죠. 일제시대에는 조선총독부 한켠에 방치되어 있다가 한국전쟁을 겪게 되면서 광화문을 다시 복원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함께 해치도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태를 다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경복궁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흙문어를 응원해 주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